세 끼를 안 먹고 만났습니다. 세 끼를 안 먹고 만났는데 앉자마자 전복이 버터에 구워서 나오더라고요.
밥을.
근데 솔직히 이 자취를 하면 이 전복을 먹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버터 먹기도 힘들어요. 근데 이제 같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나왔는데 네, 나왔는데 솔직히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데 얘기를 하나도 안 듣고 계속 흡입을 하고 있었어요.
그 먹기 힘들다는 버터까지.
배고프니까.
너무 배고파서.
네, 안경을 벗으시더라고요. 야, 이거 뭐야? 이게 답답하네 이거. 내가 너 처먹으라고 불렀어? 이거 아니야. 어? 너 지금 그거 아니야. 너 나가, 나가. 이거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거 뭔 배우야. 나가. 맨날.
근데 얼굴이 지금 똑같아.
똑같다, 똑같아.
야, 배우네, 배우네.
똑같네.
닮았어.
그래서 그 뒤로.
자, 오늘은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패널로 거듭난 예능 대부와 그를 보필하는 네 명의 수족들과 함께합니다. 이름하여 킹경규와 내 제자들 특집. 자, 먼저 네.
최후의 만찬 같은 느낌 아니에요? 너무 과하네요.
여기 안 나 있어.
예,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의 그림하고 너무 비슷해요.
이렇게 딱 앉자마자 안 앉아 다들.
자, 제가 앉아놨습니다.
이렇게 다 예.
개 훈련하듯이 잘했습니다. 제가 아주 오래된 코미디인데. 자, 앉아.
윤석, 이경규 씨. 네.
아, 저도 인사를 해야
아, 예, 그럼요.
아니, 시청자 여러분께.
이름 정도만.
네,
예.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경규입니다.
예.
라디오스타에서 여러분 찾아뵙게 돼가지고 좀 꿈인지 생신지 정말 안 나오려고 했는데 아예 B급 방송에서 여러분께 제대로 B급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윤종신 씨는 이경규 씨에게 맨 처음 공황장애가 왔던 바로 그때.
네.
바로 옆에 있던 본인이 내내 욕받이.
남겨. 호주 촬영.
네.
호주 촬영 갔을 때 그때가 공황
네. 첫 번째 공황 증세가
아, 그때 왔었죠.
되게 심하게 왔을 때.
그때 옆에 있어.
그때 같은 조가 이제 경규 형님, 국진 형님, 저, 전현무 형 이렇게. 그때 당시에 뒤에 차에 타셔가지고 제가 운전을 하고 있으면 뒤에서 계속 이제 오시나 봐요. 야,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야! 우회전, 우회전! 이게 정말 계속 올라오시고 계실 때. 정말.
정신병자도 아니고.
예! 우회전! 차 세워!
아니 이게 이런 게 이제 웃기려고 과다하게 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내가 정신 나간다 뒤에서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이게 사람이 아니습니까?
근데 사막에서.
말이 안 되잖아요.
사막에서.
사막이 쭉 완해요, 완해. 이게 쭉 가는 길을 여기 방송에 나와가지고 내가 뒤에서 좌회전, 좌회전.
여기 내가 옆에 있었잖아.
같이 있었잖아요.
옆에 있었잖아. 사실이야. 사실이야.
아, 진짜 이렇게 하셨어요.
사실이야.
그것도 바로 뒤에서.
아니 모르는 길을 왜 자기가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그 한 3일 동안을 달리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이제 그 비포장도로예요.
맞아요.
뒤에 앉아 있는데 내가 여기 왜 왔나? 로드킬 당해가지고 동물들도 많이 죽어 있고 예, 막 정말 살벌한 길이에요.
강도 건너고 막
하루에 막 8시간씩 가는 거예요. 밑도 끝도 없이.
힘든 여정이었어요.
근데 너무 즐거워하는 거예요. 너무 신난 모양이야. 그래서 내가 뒤에서 천천히 가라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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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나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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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는데 사고 난 거예요.
아, 진흙탕에 빠졌어요, 차가.
났어.
어?
오프로드 운전하니까 굉장히 좀 어이구야.
야, 천천히 가라 그러잖아.
어우 야 여기. 어우 야 여기.
절로 나.
네. 이거 완전 빠졌는데?
딱 빠지는 순간 확 공황장애가 확 돌았어요.
공황장애가 온 게 이 숨을 못 쉴 것 같은 그게 온 거야? 아니면 그냥 화가 난 거예요?
화가 났죠.
공황장애가 아닌데.
그냥 화가 난 거
공황장애가 아닌데. 그냥 성까지 고약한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고 그렇게 쌓였다는 거죠.
계속 화를 냈으니까. 쌓였지.
그래서 이제 내려가지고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카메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리얼로 내가 화를 냈어요. 왜? 이건 다큐멘터리잖아요. 뭔가 리얼이 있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악역.
악역이 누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방송에 나갔어요, 그래서?
나갔죠. 나는 그런 걸 불사하지 않는다 이거요. 내 이미지 따위 필요 없다. 프로그램을 살려야 된다. 그것도 있지만 내가 너무 화가 났어요. 화가 돌아버렸어요. 그래서 야, 너 말이야, 어? 삐삐삐삐삐삐.
났구나.
삐삐삐삐삐. 삐. 뺑뺑뺑뺑뺑. 했어요.
다 빅빅.
다 삐삐삐삐삐삐. 촬영장이 너무 공포의 분위기. 알죠?
알죠, 알죠.
숨도 못 쉬는.
그 카메라맨들도 이걸 꺾어야 되나 찍어야 되나. 그래서 좀 쫙 가라앉았어요. 딱 입고 있는데 김국진 씨가 쓱 들어오는 거예요. 야, 윤형빈 씨한테 형빈아 괜찮아, 다 뭐 그런 거지. 그 순간 확
저는 어느 장단에.
아니 길 보고 있는데 눈이 뒤집어진 거예요. 내가.
방송상으로 그게 나오죠. 다정한 국진이 형의 한마디에.
당연하죠.
아니야.
한 카트 받았네, 한 카트 받았어.
아니.
근데 여기서 이 상황을 뒤집는 하나의 장치가 빠졌어요.
그게 아니에요.
뭐냐면 경규 형님 방송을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셨지만 내리자마자 카메라부터 끄게 하셨어요. 야, 꺼! 다 꺼! 카메라
죽인다.
근데
그 다음에 욕을
야, 저쪽에서 윤비를 막 카메라 감독 찍고 있었어.
거기서 근데 스텝이 몰래 몰래 이렇게.
원래 찍어. 다 봐 그런 거.
형빈아.
그래가지고요. 가다가 이제 차길이 딱 나왔어요. 한 새벽 한 2시.
완전 까말 때.
깜깜해. 주유소에 탁 도착했어요. 기름을 넣으려고 딱 하는데 김국진 씨가 휴게소에다가 가방을 두고 온 거야.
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안에 여권이 이만큼 들어있는 거를.
돈에 여권에.
아하.
내가 거기 완전히 돌아가. 저거를
아하.
주유소 맨 구석에 가가지고
진짜 왔네.
그래가지고 2시간을 다시 돌아갔어.
이거 형이 잘못했네.
아니야. 아니, 경규하고 나하고는 서로 지내면서 서로 미안하다 고맙다 서로 얘기를 안 해요.
그렇지.
아, 그때 내가 처음으로 미안하다 그랬어.
미안한 거 아니야?
아니, 봐봐. 내 처음으로.
그래. 그거는 형, 우리도 하나 쓸 수 있어, 형한테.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도 하나 쓸 수 있어.
그럼, 아니, 그건 아니지.
야, 내가 총무였거든. 그래서 내가 차를 탔어, 둘이. 형,
아이.
이런 얘기 정말 죽기보다 싫은데
미안해.
미안해. 이 형이 입이 찢어진 거야.
아, 좋아서?
좋아서.
그러니까 그때 그 통쾌함.
미안해만 안 하는 형인데 또.
그게 만약에 형빈이나 이윤석 씨 가방을 두고 왔다.
아이, 죽었지 뭐, 그럼.
그 주유소 아마 불났을 거야.
그 와중에 진짜 프로신 게 사실은 예.
자식, 너 무슨 프로라 그래.
<laughs> 그 와중에 또 방송 생각을 엄청 하세요. 그래가지고 하고 막 하시다가도 문 여는 씬 뭐 이런 거는 나온다는 거죠. 막 뛰어내려가가지고 물 탁 열어주시고 차에 들어오시면서 한 카트 먹었다. <laughs> 프로세요. 완벽하게.
그래. 그게 있어야 연결이 되거든.
많이 좋아졌네, 너. 야, 너 많이 좋아졌다.
아, 하나 더 얹어도 됩니까, 여기에?
야. 예, 예.
예.
야, 그래, 얹어.
예.
어.
제가 거기에서 너무 씬이 없는 거예요.
뱀.
아.
그래가지고 야, 나는 호주에서 뭘 해야 되나 그러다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
아.
공부를 해서 여기에 그 여행 정보나 이런 걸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바오밥 나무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아, 맞아, 맞아.
바오밥 나무는 너무 잎이 풍성하고 아름다워서 신의 질투를 받아서
아.
맞아. 맞아, 그걸로.
거꾸로 박힌 나무다. 뿌리가 올라와 있다. 이거를 다 카메라 앞에 놓고 멘트를 했죠. 이 나무는 바오밥이고 거꾸로 뒤집힌 겁니다. 경규 형님, 그럼 뭐해? 멘트 하나 하고 있습니다. 알았어. 하고 하는데 저쪽에 바오밥 나무 앞에 경규 형님 서 계시는 거예요. 왜 저기 서 계시지? 가까이 가봤어요. 이 바오밥 나무는 잎이 풍성해 신의 시기를 받았어요. 거꾸로 뒤집혔습니다.
한 카트 먹었다. 한 카트 먹었어.
예.
야, 두 카트 먹었네, 두 카트.
예, 하긴 했는데.
뱀 이야기는 뭐예요, 뱀?
아, 뱀 이야기는 제가 이제 너무 초조한 거예요.
뱀.
하나 내가 갖고 있었던 것도 절로 간 것 같고.
봐봐요, 뺏겼어요, 그죠?
근데 뭘 해야 진짜 눈을 이렇게 오늘처럼 내가 눈을 부릅뜨고 뭘 해야 되나 이러고 있던 상황에 오아시스가 있어요. 폭포. 폭포 오아시스에 검은 긴 물체가 내려오는 거예요. 네. 알로에 같은 그 긴 가지들이 마르면 약간 멀리서 보면 뱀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다. 저게 내가 한 카트다. 그래갖고 다 물로 안 뛰어드시는데 옷을 벗고 물로 뛰어들었죠. 뛰어들어가지고 그 가지를 탁 잡고 이제 뱀 타잔 상황극을 한 거예요.
뱀하고 싸우는 장면.
도와주세요. 안 좋아하실 텐데. 근데 막 빵빵 터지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야, 드디어 왔다. 탁 하는데 뱀이 제 손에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봤더니 경규 형님이 뛰어드셔서 그 뱀을 들고 야! 심지어 저보다 잘 살리시더라고요.
뱀 잡은 것 같아. 야생이다, 야.
저게 형빈이가 뱀을 잡고 막 싸우는 장면이 리얼했어요. 근데 저쪽 한쪽에서 경경이 바지를 벗고.
저도 한 번 혼났던 적이 있어요. 저도 한 번 혼났던 적이 있어요.
야, 이거는
타이밍 좋은데요? 타이밍 좋아요.
이거는 괜찮다, 이거는.
이게 이제 새끼를 안 먹고 만났습니다. 새끼를 안 먹고 만났는데 앉자마자 전복이 버터에 구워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이 자취를 하면 이 전복을 먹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버터 먹기도 힘들어요. 근데 이제 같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나왔는데 네, 나왔는데 솔직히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데 얘기를 하나도 안 듣고 계속 흡입을 하고 있었어요.
그 먹기 힘들다는 버터까지.
배고프니까.
너무 배고파서.
네, 안경을 벗으시더라고요. 야,
그게 뭐야?
이게 답답하네 이거. 내가 너 처먹으라고 불렀어.
이거 아니야.
진짜
너 지금 그거 아니야. 너 나가. 나가. 이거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거 뭔 배우야. 나가. 맨날.
근데 얼굴이 지금
똑같다, 똑같아.
똑같아.
배우네, 배우네.
닮았어.
그래서 그 뒤로 저만의 이제 방법이 하나 생겼어요. 이제 삼겹살집이라고 하면 삼겹살 딱 찝습니다. 그리고 몸을 가까이 가요.
나는 얘기하는 것처럼.
나는 얘기를 듣고 있다는 거는 적극적인 표현인 거죠. 그럼 보통 이제 화가 나시면 이거를 이제 딸랑딸랑을 이제 좀 이렇게 좀 많이 떱니다. 그럼 보통 이제 이렇게 때리시는데 화가 나면 이런 느낌의 술을 많이 드세요.
많이 웃기네, 이분.
들고 있다가 딱 제낄 때 딱 먹는 거죠. 그러면 선배님의 두통도 안 나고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역시
제낄 때
근데 표정 보다가
똑같다.
배우고 야, 배우고 그리고 제가 보니까 같이 오래 있는 사람 못 당해요.
똑같아, 똑같아. 배우야. 5일 있는데.
그럼 20년 아무 필요 없어.
지금 형빈이 윤석이 그렇게 웃음이 밝질 않아.
그럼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저 한철우 씨가 아까도 뭐 말씀하셨습니다만 이경규 씨가 그 뭐 몇 년 됐죠, 이렇게 갑자기 쓰러지셔가지고 여기 이제 피가 갑자기 이제 출혈이 생겨가지고 그때 옆에서 119에 전화를 건
네네.
예.
아 장본인.
맞습니다.
아하.
아, 생명의 은인.
야, 생명의 은인이라고.
그때 그럼 저 박 사장도 있고 뭐 그랬었나요?
아니.
아니요.
그때 한 사람이 더 있었어요.
아하.
최 팀장이.
아, 최 팀장이라고.
아, 진짜 비서네.
정말에.
아, 여봐요. 마이크 차고 있어요. 아, 최 팀장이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아, 본인이 마이크 차고 있어요. 네.
아니 거기 지금 약간 형 거기
그러니까. 아니, 마이크를 차고 있는데. 마이크를 차고 있는데. 근데 어떻게 했었어요?
어떤 상황이었어요?
근데 진짜 놀랐습니다.
갑자기 쓰러지셨잖아요.
이제 그 꼼장어집으로 부르시더라고요. 보통 이제 짠을 하면 보통 다 이게 완샷이거나 반샷인데 내려놓으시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제가 얼굴을 봤는데 하얗시더라고요. 얼굴이.
하얀 거 안 좋은 거야.
근데 저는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시고
창백해진 건데.
혈색이 너무 좋아 보이신다 말과 동시에 와장창 쓰러지셨어요.
뒤로?
네, 뒤로 와장창 쓰러졌어요.
딱 쓰러졌죠.
쓰러지고 나니까 저도 진짜 말이 경규 선배님! 아, 진짜 이렇게 나갔어요. 아, 진짜 좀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흔드니까 15초 정도 지나니까 일어나시더라고요. 선배님을 모시고 이제 119가 제가 같이 탔습니다. 같이 타서 119 차를 타고 응급실로 갔죠. 그 응급실로 도착하자마자 이 종이를 하나 내주시더라고요.
동의서 같은 거.
네, 적어야 되는데 이제 이름, 환자 이름 이경규 딱 적었어요. 근데 밑에 보호자란이 있는 거예요. 근데 보호자란이 어쩔 수 없이 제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렇죠.
한철우.
아, 보호자로.
네, 이제 환자와의 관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동네 후배.
그렇지.
아, 진짜 실합니다.
사실이니까.
네, 동네 후배. 동네 후배니까요. 근데 들어가서 한 5일 정도 입원을 하셨는데 5일 동안 같이 잤습니다.
대단하다.
이 코스를 오른팔으로서의 코스를 다 했네요.
옆에서
아, 그럼요.
야.
이게 이제 어떻게 된가면요.
이거는 못
제가 그 매일 아스피린을 먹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이 가슴에 이 관상동맥 밑에 그 협심증이라고 세 가지 동맥이 흐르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스텐트를 박았죠.
그중에 하나가 막혔어요. 이만큼 막혔어요. 그거를 뚫었어요. 뚫어가지고 이제 제가 아스피린을 먹잖아요.
네네.
매일 먹어요. 먹다 보니까 이 재밌습니까 내용이?
아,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예, 재밌, 너무 재밌습니다. 네.
아니 그래서 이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죠? 아니 시콘드가 잘라버리게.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기훈 동생 잘 들어봐. 그래서 이제 먹었어요. 아스피린을 매일 먹는단 말이에요. 먹다 보니까 이제 위에서 누구나 다 출혈이 생겨요.
출혈이 생기면.
아스피린을 매일 먹는 사람은 피가 계속 나옵니다. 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녹화를 딱 하고 다니다 보니까 이 피가 계속 하면서 그 쌓였어요. 그러면서 어느 날 제가 은나를 했는데 검은 언나가 나왔어요.
혈변이죠.
혈변이죠. 그걸 내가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꼼장어를 짚다가 기절하시고 졸도를 한 거예요. 딱 부닥쳐가지고 잠시 일어나서 앰뷸런스가 딱 와 있더라고요. 정신 차리니까 앰뷸런스 딱 탔죠. 그 담당하시는 분이 딱 그러는 거예요. 어느 병원으로 모실까요? 갑자기 어느 병원으로 가야 되나?
동네가 병원이 사고가 난 데가 어디?
아, 그렇죠. 말씀드릴게요. 차병원이요. 딱 그랬어요. 차병원. 딱 차내가 선생님 차병원은 산부인과입니다.
그렇죠. 산부인과죠.
산부인과죠. 산부인과에도 있을 건 다 있어요. 그래서 응급실에 딱 가니까 이 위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밤에는 이제 응급실에 이 기기가 없습니다. 이게 여기는 이제 강압적으로 넣어요. 플라스틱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요. 그래서 이게 넣어가지고 삼키라고요. 그래서 안에 넣어가지고 이 위 검사를 합니다. 그 이제 그 병실에 앉아가지고 이걸 그 의사가 와가지고 이걸 집어넣더라고요.
계속 넣어가지고.
콕 넣더라고요. 삼키세요, 삼키세요.
한번
일로 나왔어요.
아, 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네, 목으로 일로 나왔어요. 이게 앞으로 나온 거예요. 화가!
눈물 돌리셨어요.
눈물이 막.
그래, 눈물.
빼라고, 빼라고. 그러니까 다시 딱 나왔어요. 하여튼 빼냈어요. 빼내가지고 이제 이거 눈물이 막 못 사는데 딱 들어왔어요. 한 배우가 탁 들었는데 병상에 앉아가지고 내가 울고 있잖아요. 울고 한 사람 이거 들고 이렇게 그 사람이 또 눌려고 그러더라고.
한 배우 누가 누구 보고 가라고요?
아유, 간호사한테.
의사 보고 가라고.
의사한테.
가시라고. 너무 아팠어.
저는 이거 창피하니까 한 배우 가라고.
아니야, 약간 이해력이 떨어지네.
그게 아니고.
아, 근데 저기 병문안 갔습니까?
누구요?
윤석이.
왔죠.
갔어요?
제가 지금 너무 속상한 게 그런 시기에 저희가 옆에서 보필을 못했다는 게.
갔어요, 안 갔어요?
전 못 갔습니다.
이런 얘기 처음 들어요?
네, 저는 이 자세한 내용은 처음
그때 이제 제가 그 알리는 아프고 그런 걸 나만 잘 안 알립니다. 강직한 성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때 당시에 이효석 씨만 제가 불렀어요. 찾아봤더라고요.
아, 뭐 유산 같은 것도 좀 갑니까? 유산. 윤석이 유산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여 둘.
줘야죠. 아, 얘는 몰라도 얘는 줘야죠.
넌 자격이 있어.
넌 받아야 돼.
아닙니다. 저는 형님이 쓰러지는 순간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저는 유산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거절하겠습니다. 준다고 해도.
아, 막장 드라마야. 병문안을 딱 왔는데 문을 열고 탁 들어왔는데 야, 나보다 더한 환자가 나타났다.
그게 신나지 않아요?
내가 보니까 며칠 동안 이걸 한 거야.
신나잖아요.
며칠 이걸 하다가 집에 쓰러져 있다가 내가 오라니까 안 올 수는 없고 온 건데 숙취가 안 간 상태에서 나타난 거예요. 얼굴이 바짝.
술 취하시면은 명언이 쏟아져 나온다는 이경규 씨. 이윤석, 윤형빈 씨에게 예수나 유명 철학자의 제자들처럼 본인이 하는 말을 받아 적으라고. 어록을 실제로 윤형빈 씨가 이경규 어록을 가지고 있다고.
네, 제가 적고 있고요.
예, 제가 몇 개 읽어드릴게요. 제가 한번. 넌 스스로 계란을 깨고 나와야 한다.
아, 그건 원래
그러면 닭이 된다. 누가 대신 깨주면 후라이밖에 안 된다.
와. 원래 있는 얘기예요.
아, 이거 있는 얘기예요.
원래 있는 얘기인데 이제 내가 처음 하는 것처럼 쓱 돌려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친구들이 처음 듣는 것처럼 해줘요.
알고 있었어요?
아, 저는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네, 저걸 책을 다 내려고 그랬는데.
두 분이 한 얘기예요. 네. 윤석아, 너에게 할 얘기가 있다. 너도 알고 있을 거야. 사실 형 천재야.
이 얘기 많이 들었어요. 이 얘기 많이 들었어요.
유명한
이 얘기 뭐 윤석 씨가 많이 했었죠. 저렇게 이제 머리를 두드리면서.
그다음에 이제 공자가 왜 현인이 됐니? 성경이 왜 있겠어? 다 제자들이 적어준 거다. 좀 다른 게 있다면 소크라테스는 맑은 정신에 얘기하지만 난 취해서 뻐꾸기 날리니까 허접해. 너희가 각색해라. 너흰 술집 이름까지 다 적어. 그게 진솔해. 예수님, 공자님 책에는 술집 이름이 없다. 제자들이 다 뺀 거다.
오늘 누가 적었어, 누가?
네, 제가 다 적었어요.
이걸 적었다고?
네, 다 적어서 지금 가지고 있어요. 나중에는 정말 책으로 내고 싶어서.
진짜로
그러니까 예수님은 12제자가 있고 우리한테는 두 제자. 윤석이와 형빈이가 있다. 그래서 둘이서 이걸 받아 적어야 된다.
이렇게 셋이 모이면 세 제자가 있는 거고 또 이렇게 다 모이면 네 제자가 둘이 있으면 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제 관리하는 거죠. 아이들. 이렇게 조금 해줘야지.
그리고 또 죽어도 행복할 때는 행복할 때이다. 불행할 때 죽으면 행복하지 않다. 행복은 곁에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주는 것이다. 내가 나에게 주는 것이 아니다. 곁에 있는 사람.
이거는?
라면서 마지막에 윤석이를 나랑 같이 묻어줘라.
아, 이거 이제 순장조로 해서.
살아있는데도 묻어줘라는 얘기죠.
같이 묻어달라는 얘기지.
순장조.
끝까지 함께하고 있다 싶.
결국 근데 이 말을 받아 적은 사람은 윤형빈 씨였어요.
네.
이 명언을 받아 적으면서 윤석이를 나랑 묻어줘라.
늘 저는 틈만 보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묻을 수 있을까.